하, 네, 여러분들 일 부 공연이 끝났습니다. 아, 정말 스펙타클한 공연이었죠. 올 한 해를 생각해보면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올 유월 달서부터 달려왔던 저의 플랜들이, 어, 십이월 이 연말 공연을 끝으로, 어, 이제 내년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뵈야 될 것 같은데요. 음, 자, 유월 달서부터 일단 오늘까지 앨범이 세 장이 나왔죠? 어, 곡수로는 여섯 곡, 네. 여섯 곡, 어, 그리고 공연은 일 부 하면은 칠 회 공연이네요. 총 칠 회 공연에 관객분들이 천오백 명 정도 네, 제 공연을 보러 와주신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 많았고, 음, 여러분들이 없었으면은
네, 그렇답니다.
이렇게
왜, 왜 말을 못해, 정민아? 눈만 껌뻑이지 말고 말을 해!
것 같아요.
뭐라고?
정말 정말 진심으로
진심으로.
감사.
가, 가, 뭐? 어, 미쳤나봐. 왜 저러지?
그래요. 삼 일 뒤면은
그렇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진심으로 감사했다는 그런 말들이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연말 공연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앵콜을 안 할 순 없겠죠. 그렇죠. 좋았습니다. 그러면 음악 주세요. 가볍게 쳐봤어요. 밤이 깊은 새벽 난 또 맴돌듯 너를 생각해. 오늘도 조금 두 시보단 자연스러워졌어요. 어, 여러분들 두 시보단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, 이정민이 나와요. 왜 몰랐을까요 그때?
이렇게 아프고 아픈 줄 알면서도 이 부분 간단하게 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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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 넌 어땠을까? 그렇게 우린 사랑하고 사랑하고 아파했지.
이정민.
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주변에 눈치 볼 필요 없이.
이정민.
그렇지.
이정민.
그렇지.
이정민.
그렇죠. 이 텐션을 쭉 유지해줘야 돼. 언제까지? 이 부 공연까지. 어, 잘해요. 라라 라라라라라라 넌 어땠을까? 준비 없던 이별 앞에 우리는 사랑했었고 솔직하게 아팠었어. 네가 떠난 그날에 난 여기 멈춰 있다고. 왜 그땐 몰랐을까? 왜 그땐 몰랐을까?
이정민.
왜 그땐 그랬을까? 그때가 가장 예뻤던 날들이란 걸. 라랄라라 해주셔야 돼요. 라랄라라 넌 어땠을까? 감사합니다. 아니, 잠깐만.